결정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16,000개 있고 여기에 9,000개 있어요. 그러니까 한 25,000개 있는 거죠. 네. 이 안에 나오겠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건? 아, 이번에 새로 생긴 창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예, 이번 거 지금 뽑고 있는 건 제 계정입니다, 여러분. 네, 신규 대검도 있고. 와, 되게 많이 나왔네요, 뭐가. 아, 뭐야, 또 창만 나와. 아니, 씨. 아니, 왜 창만 나오냐고. 딜도만 나온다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다들 외쳐. 무야호! 무야호! 아씨, 안 나오네. <laughs> 아이씨, 용포 필요 없어. 오, 잠깐만, 두 개 나왔네. 음유시인까지. 아, 이번이 네 번째인가? 이번이 40stack이죠? 어우씨, 아, 음유시인 필요 없어, 이제. <laughs> 아, 뭐야, 너. 야, 디오나, 뭐야, 너 여기서 왜 나오냐? 자, 이번 70인가? 이번 70이던가? 오케이, 땄어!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와루크나이. 아, 천공 조용히 해라, 진짜. 아, 늑말 무조건 제발. 이번에 진짜 늑말 뜨면은 각청도 노려볼 수 있어. <laughs> 아, 호두 어차피 뽑을 생각이긴 했어. 아, 근데 내가 진짜 필요한 건 늑말이란 말이지. <laughs> 근데 다른 사람들 다 호마 원할 때 다들 늑말만 먹는다는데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바로 <laughs> 머피의 법칙. 늑말을 원하면 호마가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호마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늑말을 원한다고 외치고 다니세요. 존나 과학이라니까 진짜. 가자, 뭐야, 호마 너로 정했다. <laughs> 아, 필요 없어, 용포. 아이씨, 뭐 창만 나오냐. 아니, 아, 재려와요. 아, 용포. 아, 필요 없어, 이 레이저 새끼. 아, 대검 나왔다. <laughs> 자, 무야호 무야호. 오케이, 좋아. 좋았어. 오케이, 60stack이면 나쁘지 않음.
무야호.
어? 웃지 마라. 야.
Thank you, sir.
웃지 마라. <laughs> 웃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야, 나 지금 몇 개 남았냐? 아씨, 야, 이거 갖다 뽑을 수 있나? 존나 애매한데? 너무 애매한데, 이거. <laughs> 아, 몰라. 상남자는 끝까지 간다. 몰라. 최대. 몰라. 끝까지 가. 오케이. 아, 씨! 꺼져, 이 늑대 새끼야.
Thank you, sir.
아니, 늑대 말로가 나오랬지. 늑대가 나와.
24만원 넣었.
아, 꺼져!
Thank you, sir.
<laughs> 아, 대검. 아. 오케이! 좋았어. 일단 노란색.
무야호.
ヒルチャールのお兄さんが病気になった。ヒルチャールのお姉さんが看病して。
푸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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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느겁진으로 전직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니 왜 호마만 나와. 아니, 진짜, 씨, 무기 존나 어이없네, 진짜.
이번에 지르면 나옵니다. 늑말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A few moments later.
또 24만원 질렀어요. 뭐 나오겠지 뭐. 뭐 늑대 소리 내라고 했으니까 늑대 소리 한번 내고 가자 그래. 아우 아우.
그렇게 레이저 풀돌이었다고 한다.
아, 늑대 소리 내가지고. 아, 진짜! 야, 이거 오재련 되겠다, 야. 노엘은 뭐야? 아, 나왔다, 씨발. 아!
각청 지르자.
이제 정신이 들어. 키키으.
아니, 정신 안 들었는데요. <laughs> 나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음.
무슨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아이, 장례식이다, 이 자식아. 장례식이야. 어? 여기 한 40stack만 쌓아놓고 다음 대리가차로 넘어갈게. 20stack.
Thank you, sir.
아, 뭐야! 잠깐만, 야, 이거 20stack이었는데!
이러고 다른 분들은 늑말 뽑아주면 민심 개나락인 거 알죠.
근데 치치 나온 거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아. 왜냐면 지금 픽들이 됐잖아. 그럼 다음에는 확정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Thank you, sir.
어.
통화까지 기분 좋다가 갑자기 킹받네.
아니, 이 정도는 해줘야지, 솔직히. 아니, 내가 48만원 질렀는데. 그래, 다행이다. 그래, 다음엔 확정이니까, 그래, 그거로 만족합시다. 어.
북두가 울고 있어요. 자기 나한테 늑말 준다며.
이거 났어. 천궁의 긍지 났어, 그냥. <laughs> 천궁의 긍지 났어. 씨. 천궁 써. 이거 90레벨 올려줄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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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